하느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마르지 않는 영적인 샘입니다. 아무리 퍼올려도 결코 마르지 않는 우물로 영혼의 생명과 성장의 절대적인 양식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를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의 우물에서 살아있는 물을 마시는 신앙생활은 그렇게 쉽지 않다는 고백을 자주 하게 됩니다. 게다가 말씀보다 성체를 더 중요시하는 경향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이 말씀을 경시한다면 올바른 신앙생활이나 영적 성숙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성체와 마찬가지로 말씀은 바로 주님의 인격이자 로고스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계속 읽고 묵상하고 마음에 간직할 때 지금 여기에서 육화가 됩니다. 매일 매 순간을 말씀으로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은 참 평화를 맛보고 내면의 우물에서 솟아나는 기쁨을 체험하게 됩니다. 성경을 모르는 것은 그리스도를 모르는 것이다. 예로니모 성인의 말씀입니다. 성교회는 말씀을 내면화하는 오래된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고대 수도승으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렉시오디비나, 즉 거룩한 독서법입니다. 고대 수도승은 한순간도 말씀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고 말씀과 함께 살기 위해서 온 마음으로 성경을 읽고 마음에 울려 퍼지는 말씀을 듣고 기억 속에 간직하는 수행을 해왔습니다. 귀고 2세는 이 거룩한 독서를 영적 사다리의 이미지로 설명하였습니다. 거룩한 독서는 네 단계의 사다리를 통해 우리를 지상에서 하느님의 나라로 올라가게 합니다. 첫째는 독서로 말씀을 주의 깊게 듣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묵상으로 말씀을 깨닫기 위해 지성으로 노력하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기도로 온 마음으로 하느님과 사랑을 하는 단계입니다. 네 번째는 관상으로 하느님의 현존에 온전히 머무는 단계입니다. 귀고 2세는 거룩한 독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음식에 비유했습니다. 독서는 말씀이라는 음식을 입에 넣는 것과 같고, 묵상은 입에 넣어진 음식을 씹어서 소화시키는 것과 같으며, 기도란 그 음식을 씹는 과정에서 맛을 느끼는 것이고, 관상이란 음식을 먹고 마음으로 체험하는 감미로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기만 하고 묵상으로 넘어가지 못하면 말씀은 쉽게 메말라 버리게 됩니다. 반대로 묵상을 아무리 많이 한다 해도 성경 독서 없이 한다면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또 묵상에서 기도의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면 참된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됩니다. 묵상 없이 기도만 할 때는 쉽게 냉담해지기 쉽습니다. 독서와 묵상과 기도가 열정적으로 조화롭게 이루어지면 최고의 경지인 관상에도 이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변모, 치유, 영적 성숙, 성화는 모두 말씀에서 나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과의 친밀한 인격적 관계가 없는 성화나 변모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거룩한 독서는 수도승들로부터 사막의 교부들로부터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교회의 전통입니다. 성서를 읽고 묵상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성경을 모르면서 예수님을 안다고 할 수 없고, 성경을 모르면서 우리가 신앙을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 하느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에 와서 머무르기를 원하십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머무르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음을 열어야 됩니다. 먼저 하느님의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읽고 그리고 그 말씀을 성모님처럼 곰곰이 생각해야 됩니다.
성모님처럼 그 말씀을 생각하고 마음에 간직해야 됩니다. 결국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듣고 마음에 새기고 들음으로써 믿음이 커지는 겁니다. 듣지 않으면 믿음이 어떻게 생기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모님처럼 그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의해서 사는 겁니다. 그리고 성모님처럼 그 말씀을 출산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낳는 겁니다. 결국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그 말씀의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오늘 하느님의 말씀 주일을 지내면서 우리에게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원하시는 것처럼 하느님의 말씀인 그 말씀과 함께 살아야 된다. 그리고 그 말씀을 잘 우리가 살기 위해서, 더 잘 알기 위해서, 말씀과 함께 있기 위해서 거룩한 독서가 필요한 겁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